여러분, 파크골프라는 스포츠 혹시 즐기고 계신가요? 언뜻 보면 골프와 비슷하지만 훨씬 더 가볍고 친근하게 즐길 수 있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파크골프의 발상지이자 종주국인 일본에서는 시장이 점차 정체되고 있는 반면 후발주자인 대한민국에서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며 이천삼십 년에는 일본 시장 규모의 팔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예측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어떻게 이런 역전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숫자로 명확히 드러나는 두 나라 시장의 극명한 대비를 통해 과연 파크골프의 세계에서 어떤 흥미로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파크골프의 역사적인 배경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이 매력적인 스포츠는 천구백팔십삼 년 일본 홋카이도의 작은 마을 마쿠베츠초에서 처음 태어났습니다. 당시 일본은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던 시기였고 노년층이 쉽게 즐길 수 있는 생활 스포츠에 대한 갈증이 커지고 있었죠. 드넓은 잔디밭 위에서 나무 클럽 하나와 플라스틱 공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파크골프는 이러한 시대적 요구에 완벽하게 부합했습니다. 처음에는 소박한 동네 놀이처럼 시작했지만 점차 일본 전역으로 확산되며 어르신들의 건강과 여가를 책임지는 대표적인 생활 스포츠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초기 일본의 파크골프 코스들은 대부분 공원이나 유휴지를 활용해 조성되었고 접근성이 좋아 많은 이들이 쉽게 찾을 수 있었죠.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는 언제, 어떻게 파크골프가 들어오게 되었을까요? 한국의 파크골프가 처음 도입된 것은 일본보다 한참 뒤인 이천 년대 초반이었습니다. 경기도 파주의 한 골프장에서 시범적으로 코스가 조성된 것이 그 시작이었죠. 하지만 한국 시장의 확산 속도는 일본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빨랐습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마치 불붙은 듯 전국 각지에 파크골프 코스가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일본이 수십 년에 걸쳐 이룩한 성과를 한국은 불과 십여 년 만에 따라잡으며 이제는 그 성장 곡선이 가파르게 치솟고 있는 모습이죠. 이러한 초반 확산 속도 차이만 보아도 양국의 시장이 얼마나 다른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 규모 데이터를 통해 양국 파크골프의 현재를 분석해볼까요?
먼저 인프라 측면에서 보면 일본은 이미 상당수의 파크 골프장을 보유하고 있지만 그 증가세는 매우 완만한 편입니다. 대부분 공영시설로 운영되며 신규 코스 개발이 정체되어 있는 경향을 보이죠. 반면 한국은 매년 두 자릿수 이상의 놀라운 속도로 파크골프 코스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자치단체와 민간의 적극적인 투자 덕분에 공영 및 사설 코스가 고루 늘어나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는 한국 시장의 역동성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 데이터 역시 흥미로운 차이를 보여줍니다. 일본의 연간 파크골프 이용자 수는 이미 어느 정도 포화 상태에 도달하여 큰 변화가 없는 반면 한국은 매년 수십만 명씩 이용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연령별, 성별 분포에서도 차이가 나타나는데요. 일본은 고령 남성 이용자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데 비해 한국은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세대를 중심으로 여성 이용자의 비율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으며 오십 대 중장년층의 유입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파크골프가 한국 사회에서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새로운 여가 문화로 자리 잡고 있음을 시사하는 대목이죠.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두 나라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일본의 파크골프 시장 규모는 안정적이지만 성장은 멈춘 상태입니다. 이용료나 용품 판매 역시 큰 변동 없이 유지되고 있죠. 하지만 한국은 시장 규모 자체가 급격히 팽창하고 있습니다. 코스 이용료 수입은 물론 파크골프 클럽, 공, 의류 등 용품 판매액도 해마다 기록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일 인당 연간 지출액을 살펴보면 한국 이용자들이 용품 구매나 라운딩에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을 종합해 볼 때 일본 시장은 성숙기에 접어들어 정체된 반면 한국 시장은 마치 로켓처럼 솟아오르는 성장 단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추세대로라면 이천삼십 년에는 한국 파크골프 시장이 일본을 추월할 가능성마저 점쳐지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예측 아닐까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거대한 시장의 변화를 예고하는 이 현상, 그 배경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이야기에서 우리는 이천삼십 년쯤이면 한국의 파크골프 시장이 종주국 일본을 뛰어넘을지도 모른다는 놀라운 예측을 살펴보았죠. 대체 어떤 이유로 이런 거대한 시장의 역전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걸까요? 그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먼저 양국의 파크골프 이용 가격 구조부터 면밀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본과 한국의 파크골프 코스 이용료를 비교해보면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대부분의 파크 골프장은 공영으로 운영되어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종일 플레이하는데 우리 돈으로 오천 원에서 일만 원 정도면 충분한데요. 연간 회원권 역시 십만 원 안팎으로 형성되어 있어 부담 없이 꾸준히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춰져 있는 편이죠. 반면 한국은 아직 공영시설이 부족하고 사설 골프장이 많아 이용료가 상대적으로 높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수도권에 인기 있는 파크 골프장은 주말 하루 이용료가 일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을 넘나들기도 합니다. 연간 회원권도 수십만 원에 달하는 경우가 흔하고요. 겉으로만 보면 일본이 훨씬 저렴하게 파크골프를 즐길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요인이 이러한 놀라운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가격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이 현상의 진정한 핵심은 바로 양국의 문화와 이용 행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일본의 파크 골프장은 마치 잘 정돈된 정원처럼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가 지배적입니다. 플레이어들은 대체로 정숙하게 자신의 게임에 집중하며 동반자들과도 꼭 필요한 대화만을 나누는 경향이 강하죠. 복장 또한 단정하고 격식을 갖춘 경우가 많으며 플레이 속도나 에티켓을 철저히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라운딩이 끝난 후에도 삼삼오오 흩어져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일반적입니다. 동호회 활동도 활발하지만 대부분은 경기력 향상이나 기술 공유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마디로 파크골프를 스포츠 그 자체로서 진지하게 즐기는 문화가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명상하듯 공 하나하나에 깊이 집중하며 푸른 잔디 위에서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오롯이 자신만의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에 큰 가치를 두는 듯한 인상이죠. 반면 한국의 파크 골프장은 사뭇 다른 에너지가 넘쳐 흐릅니다. 이곳은 단순히 운동을 하는 공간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사교의 장처럼 느껴지는데요. 플레이 도중에도 끊임없이 웃음꽃이 피어나고 서로의 플레이를 격려하며 농담을 주고받는 활기찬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복장도 개성을 드러내는 화려한 색상의 의류를 즐겨 입는 분들이 많고요. 라운딩이 끝난 후에는 우리 식사라도 같이 할까요? 차 한잔하고 가시죠. 하는 정겨운 제안들이 오가며 함께 식사를 하거나 카페에서 담소를 나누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종주국의 자부심과 후발주자의 혁신이 만들어내는 이 흥미로운 변화 속에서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갈 파크골프의 미래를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앞서 우리는 한국 파크골프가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시니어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적 교류를 증진시키는 중요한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했음을 확인했죠.
그리고 종주국의 자부심과 후발주자의 혁신이 빚어내는 변화 속에서 파크골프의 미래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될 수 있을지 기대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의 시간 속에서 한국과 일본의 파크골프 시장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모하게 될까요? 양국 모두 피할 수 없는 고령화의 물결에 직면해 있다는 점은 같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고령화 인구를 파크골프 시장으로 얼마나 효과적이고 역동적으로 끌어들일 수 있느냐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이미 오랜 세월에 걸쳐 시장이 안정기에 접어든 일본은 이제 추가적인 성장을 위한 새로운 동력을 찾아내기가 쉽지 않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시니어 세대의 활기 넘치고 사교적인 성향이 파크골프라는 매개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면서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죠. 이러한 역동적인 흐름은 앞으로도 꾸준히 지속될 것으로 강력하게 전망됩니다. 한국 시장은 현재의 성장 동력을 잃지 않고 더욱 견고하게 확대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일본은 이미 포화 상태에 가까워 추가적인 코스 확충이나 신규 이용자 유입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을 테고요. 결국 이천삼십 년, 우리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놀라운 전환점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 파크골프 시장은 전체 규모 면에서나 이용자 수면에서 종주국 일본을 당당히 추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의 역전을 넘어 한 시장의 운명을 결정하는데 문화적 가치가 얼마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극적인 사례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이러한 예측은 단순한 수치 비교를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랜 전통과 종주국이라는 자부심을 가진 일본을 후발주자인 한국이 압도적인 성장세로 넘어설 것이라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놀라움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 배경에는 바로 한국 특유의 사교형 커뮤니티 문화가 깊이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파크골프는 한국 시니어들에게 단순한 운동을 넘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함께 웃고 대화하며 외로움을 해소하는 소중한 매개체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처럼 강력한 문화적 동력이 한국 파크골프 시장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꾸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는 현재 우리에게 어떤 중요한 의미를 던져주는 걸까요? 파크골프는 이제 단순한 스포츠 장르를 뛰어넘어 고령화 시대를 살아가는 시니어들의 신체 건강은 물론 정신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풍요로운 사회적 교류를 증진시키는 매우 중요한 문화 콘텐츠로 굳건히 자리매김했습니다.
우리는 종주국으로서의 자부심을 지닌 일본의 노력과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시장을 개척해 나가는 한국의 강점 모두를 존중하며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두 나라의 흥미로운 경쟁과 성장을 통해 파크골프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수 있는 긍정적인 미래 비전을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시니어들의 삶의 활력과 기쁨을 선사하는 파크골프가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곁에 다가올지 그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함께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